ね。
오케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효です。 <laughs> 그리고 마사씨입니다.
점프하겠습니다. 저는 마사시입니다. 예.
いいね。
좋아요.
좋아요. おっしゃ。
약국. 약국. 약국.
<laughs> なぜそれ。 <laughs> なぜそれ。
안녕하세요.
おー、いいね、いいね。
이리 와.
おー、いいね。おー、こっち来い。
아, 배가 부르러요.
어?
배가
불러요, 불러요.
불러요.
불러요. おー、お腹いっぱい。
お腹いっぱい。
<laughs> 何それ、何それ、韓国語なん、韓国語なんそれ。 <laughs> うまいし。
가자르. 자루가?
あ、さよなら。全部タメ口やんけ、それ。タメ口ばっかやんけ。
뭐라고요? 네?
몰라요.
몰라요.
わかりません。
あ。
オッケー、じゃあもうすぐ行きます。イエーイ。あれ、俺よ。
어젯밤에 나 내가 미워져서 어젯밤에 나 내가 싫어져서 빙글빙글 돌아가는 눈빛으로 바라보려 나 혼자 가슴 아파서 내 진술이 너의 싫어져서
いいかなよよ。
예.
はい、マイタイムしてますね。
うまいよこれ。サイダーはサイダー話してるね。
예.
今のついたの。
보이네요.
美味しそうですね。
美味しそうですね。맛있어 보이네요.
あ、どうも。
아, 냄새 좋다. 냄새가 いいですね。 냄새 좋아요.
팝장. 久しぶりね。
예.
설명해봐, 설명해봐. 이거.
이거? 장어.
예.
장어구이.
예.
예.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예.
<laughs>
예. 이모로 찍어도 돼요? <laughs> 예쁘네요.
아유, 아니에요.
혹시 미스 코리아 분이신가요?
아, 미스 코리아.
미스 코리아.
예.
맛있어 보이네요. 이거 먹으러 서울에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와, 한국어 잘한다.
네.
예. 더 맛있게 구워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아, 사투리도 잘 쓰셔.
めっちゃうまい。めっちゃうまい。
あー、うん、맛있어요。本当にうまいわ。
너무 맛있어.
のののののののの맛있어요。いや、これやっぱり。うまいよね、これ。おお。
이거 잭이죠? 이거 잭이네.
ノノノノ
이거 아이가, 이거 아이가.
부산에 자주 오셨나 보다.
이거.
일본에서 맥주 마실 때 어떻게 마시는지 아세요?
몰라요. 知らないよ。
知らない?
어, 知らない.
이렇게 마십니다.
자, 자.
자, 피로 피로.
本当?
이거 아이가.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우.
오, 어때? 오빠 어때? 오빠 맛있어? 오빠 맛있어요?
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어요.
알아요.
엄마가 알아요.
많이 알아요.
많이 알아요.
야, 어떠래요? 어, できません。
강효. これめっちゃ美味しそう。
소주 왜 이리 미미하노? 원래 소주는 아침에 머리가 깨져야 소주 아이가?
맞아.
熱い熱い熱い뜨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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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우, 감사합니다.
優しい
優しい本当。
착해.
와, 사랑해.
오, 맛있어 보이네. 아저씨.
너무 맛있어요.
와, 오사카 마루, 오사카 마루.
うわ、めっちゃうまい。
야, 이거 맛있다고? 맛있어요 이거. 맛있을 리가 없어요. 이거 맛있을 리가 없잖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어. なんか言ってみそれね。
문이 잠겨 못 들어가고 있어요.
따라 해봐. 真似して。
문이 잠겨 못 들어가요 있어요.
문이 잠겨 못 들어가고 있어요.
잠겨 못 들어가고 있어요.
문이 잠겨 못 들어가고 있어요.
문이
문이 잠겨 못 들어가고 있어요.
잠겨 못 들어가고 있어요.
네.
문이 잠겨 못 들어가요 있어요.
문이 잠겨 못.
어?
예.
아, 여기가?
여기가 아, 서울빙.
여기가? 홍대, 홍대.
홍대. <laughs> ここどこって言ったの。홍대.
ここどこ홍대? 강효장가 마셨다고 듣겠다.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승주 이모에게 많이 들었어요.
예, 강효장.
오빠. 왜, 워, 워, 왜, 워, 워. 예. 영상입니다, 영상.
예. わかんない。
이거 안 빠져요. 이거 안 빠져요. 저기요, 이거.
안 빠져요. 저희는 안 빠져요.
すげえ。
예.
예.
짠짜라라라라.
이게 뭐야?
게살 순두부탕.
이것은?
연어물회.
이것은?
게살 순두부탕.
이것은?
소맥.
이것은
그리고 예.
안녕.
안 나와.
이게 뭐야?
맛있어.
순두부, 순두부. 뜨거워!
마사지.
끝.
그다음에
바이, さよなら.
사생.
네, 주세요. 들어가세요.
안녕.
주세요. ダメっしょ、絶対ダメっしょ。
와우.
絶対ダメっしょ、あれ。ダメやな。とりあえず行こう。ちょっと
行こ
行くよ。
う。いえ。
ギター OK？
オッケー。
OK？ One, two, three, 추워 너무 추워 시끄러워.
2、3、はい。
잠깐만 스톱.
다시 다시.
시끄러워.
いいでしょ。
오케이.
いいでしょうね。
하나 둘 셋 추워 너무 추워 이렇게 추운 날에는 집에서 유튜브 봐야지.
せはい。
채널은 당연히 이 채널. 아 가요 TV 시원한 가요 TV 오늘도 가요 오빠가 최고.
강효 TV 강효 TV
아 가요 TV 따뜻한 가요 TV 오늘도 가요 오빠 사랑해요.
강효 TV 강효 TV
다 같이 다 같이 다시 한번 가요 TV 시원한 가요 TV 오늘도 가요 오빠가 사랑해요.
강효 TV 강효 TV.
예.
예.
すごいね。
끝! 끝!